안녕하세요. 달빛 아래 화월정원입니다. 제4회 다육이 화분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번에 빨간머리 앤 화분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캔디 화분으로 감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전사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화분을 만들었는데요. 빨간머리 앤과 캔디 화분과 여러가지 전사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캔디 화분과 빨간머리 앤 화분을 전사지를 사용해서 만들었는데요. 화려하진 않지만 깔끔하면서 다육이 심었을 때 다육이가 더 돋보이게 만드는 게 요 캔디 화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도 캔디 화분으로 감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요번에 만든 화분들이 바탕색이 흰색이라서 다육이들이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폴리 닌지아나나 멕시코 야생 마리아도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크라바쯤도 흰색 바탕이라서 더 예쁘게 보이죠. 그라로비아, 핑크티스, 그리고 헤르메스, 요거 다 전사지로 화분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심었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요. 제 얘기 듣고 참여하셔야지 이벤트에 성공합니다. 화월정원에서 이벤트하는 기간은요, 11월 4일부터 11월 10일 오후 12시까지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벤트 발표는요, 11월 10일 10시에 발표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참여할 수 있는 미션과 이벤트 참여 필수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지금 보이는 영상 아래 댓글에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고 꼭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거 미션인데요. 캔디 좋아 이렇게 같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벤트 참여합니다. 캔디 좋아 이렇게 달아야지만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댓글은 딱 한 번만 달아주세요. 대댓글 안 되고요. 그리고 해외에 사신 분들도 한국에 주소지가 있으시면 이벤트 참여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예쁜 꽃다발을 들고 캔디가 활짝 웃고 있죠? 요런 예쁜 화분이 요번에 이벤트로 나갑니다. 예쁜 꽃다발을 들고 살짝 미소 짓는 요 예쁜 화분하고요. 테리우스가 캔디를 와락 안고 있는 요 화분이 요번에 이벤트 상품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엽고 예쁘게 생긴 캔디 화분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캔디화분 하나쯤 소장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릴 적 일요일 아침마다 TV 앞에 앉아 안소니 테리우스 캔디를 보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이벤트 영상 많이 보시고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세요. 지금까지 달빛 아래 화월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